네, 안녕하세요. 불기둥 주식방송 불기둥입니다. 오늘이 2024년 3월 9일 오후 12시 6분. 우리 제자님들 점심 식사 맛있게 잘 드세요. 주말입니다. 주말 주식 강의 오늘 또 업로드 해드렸고요. 일봉 패턴 캔들의 분봉 중요성 240분봉에 대해서 오늘 또 원포인트 52 드렸습니다. 공부해 주시고요. 버려진 시간이 없습니다. 매사 모든 일들은 노력에 비례한다. 그러나 노력에 비례하지만은 운이 많이 따라야 될 곳이 좀 더 주식보다 좀 더 운이 좀 필요한 곳이 로또라고 합니다. 지난번에 첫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불쌤은 살면서 그런 노력 없는 그런 운이 없는 사람입니다. 유일한 어떻게 보면은 참 복이 없어요. 그런 복이. 그죠? 그러나 이 나이가 먹을수록 아, 내가 참 복이 없는 사람은 아니구나. 참 많은 배신과 많은 사기를 과거에 당했었거든요. 근데 나이 먹을수록 아, 진짜 좋은 분들, 이 주식 강의라면서 참 세상에는 우리가 이제 또 한 번의 군생활하는 인생 같은 느낌. 군생활도 우리가 이등병 때 힘들고 일병, 상병 힘들잖아요. 근데 병장 때는 조금 편하고 뒷짐 지고 모자도 거꾸로 쓰고 다들 햄버거도 쫄따구들 사오고 가져다 주고, 그죠? 좀 편한, 그게 우리 노후가 되지 않을까. 우리가 비록 제2의 군생활하는 느낌으로 살지만 우리 노후는 열심히 열공을 통해서 주식도 그렇고 매사 모든 것을 우리 좋은 마음으로 사니까 다 좋게 좋게 잘 세상이 좀 흘러가지 않을까. 근데 결국 그것은 우리가 변함없는 열정을 닮은 열공의 자세죠. 신궁으로 가는, 모든 매사에 신궁으로 가는 그런 열공의 자세. 이 버려진 시간, 버릴 시간이 없다는 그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만 5년 넘게 500개 가까운 영상을 우리 26년간의 기술 영상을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함께하는 우리 제자님들, 변화된 모습, 성장하는 모습 계속 응원 드리고요. 우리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주식시장에 미쳐가지고, 그죠? 그죠? 안팎으로, 본업과 함께 주식에 미쳐 살죠. 근데 주말은 좀 재미가 없어요. 재미가. 지난주 화요일날 제가 우연한 꿈을 꿨는데, 누군가 꿈에서 악수를 했는데 그 악수를 할 때 닿는 느낌 있잖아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제가 꿈을 거의 매일 꾸는 입장인데, 오, 깜짝 그 느낌에 놀라가지고 깼어요. 그 순간 말씀드린 대로 혹시 로또를 한번 분석해볼까? 이게 이제 0이 달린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0 쪽이 좀 약간 좀 남다른 게 좀 있어 보여가지고 저는 과학보다 보이지 않는 과학을 더 충실한 사람이거든요. 더 소중히 생각하고 멀리 보는 눈은 보이는 거는 누구나 볼 수 있지만 멀리 보지 않는 거, 그런 것은 0이 좀 달려있죠. 0. 그리고 경험치. 그리고 그래서 로또를 한번 분석해보고, 이것도 나름의 주식처럼 나름의 패턴과 비칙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한 4시간을 딱 뚫어지게 봤는데 우린 숫자를 맨날 보잖아요. 주식하면서. 그죠? 숫자가 낯설지가 않은 입장이죠. 더구나 공대 출신이기 때문에. 근데 오, 이게 나름의 뭔가 있더라고. 결국은 주식처럼 확률이 필요한 곳이구나. 그리고 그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우리는 쓸데없는 짓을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주식과 또 매치되는 게 너무 많은 거죠. 어차피 수치 싸움이니까, 확률 싸움이니까. 결국 주식시장에서는 안 가는 건 안 가고 가는 놈만 가죠. 그죠? 가는 놈은 1년에 비칙이 있다고 했죠. 그거는 우리가 신궁 십진법으로 우리가 항상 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신고가를 해야 된다. 마찬가지로 이 번호들도 모든 게 이 보이지 않는 영적인 숫자에 대한 세력 개입이죠. 그죠? 그것은 저 번호가 안 나오던 게 갑자기 나오게 되고, 나온 게 또 나오게 되고, 또 나온 게 나오게 되고, 안 나오는 또 이번 주 또 안 나오고, 그건 뭐냐? 주식하고 똑같은 맥락을 보인다는 거예요. 심적인 심법이라는 게. 그죠? 그런 것을 맥락을 나름의 루틴이 좀 있구나. 좀 느껴가지고, 요거를 주말은 또 낭만, 로또 당첨, 그죠? 로또를 돈 1,000원이라도 한번, 꿈으로 한번, 그죠? 또 이게 혹시 되면은 주식 더 잘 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사람이 이거에 대한 이 희망과 꿈이 생긴다면은 우리가 이제 한 주를 대하는 자세도 좀 약간 긍정의 힘이 더 열리고, 그래서 작년부터 자꾸 산에 가서 우주에 대고 기도를 좀 많이 했었는데, 전혀 상상도 못했던 이 결과거든요. 이거를 떠들어야겠다는 생각. 저도 자체가, 그죠? 로또하고 전혀 거리가 먼 사람이었는데, 그래서 좀 이걸 느꼈어요. 이거를 그날 연구하고, 그러면서, 보니까, 아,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비슷한 생각을 갖는구나. 이걸 좀 느꼈습니다. 한 주를 거치면서. 공부를 좀 많이 해봤거든요. 한 달 동안에. 한 주 동안에. 어제도 좀 늦게까지 공부해보고.
당구를 처음 배울 때 하늘 모든 게 다 당구대로 보거든요. 공으로 보이고. 근데 전 뭐 이거를 하면서 연구해보면서 숫자로 보이지 않아요. 왜냐면 이거는 간단한 루틴 안에 정해지는 거기 때문에 굳이 세상을 보면 뭐 저게 뭐 무슨 숫자다 그런 생각 안 듭니다. 왜냐 그건 오히려 미혹을 줍니다. 내 스스로한테 헷갈리게 되는 거야. 헷갈리게 되는 거야. 딱 정해진 루틴 안에 주식을 하듯이 대응 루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정해진 루틴 안에서만 하면 되지 뭘 자꾸 이거 뭐 저 따지고 하면은 뭐가 되냐? 자꾸 아씨 저 번호 같은데 저 번호 같은데 그거는 루틴이 없는 거죠. 미혹이라, 이 미혹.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는 이 주식할 때 항상 제가 아침에 가장 중요한 심법이라고. 주식은. 기술은 다 똑같은 공부를 하지만은 내가 어떻게 심법을 수련하느냐 이거에 따라서 흔들림이 적어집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작은 눈동자보다 큰 눈동자, 그리고 작은 물고기보다는 큰 고래를 보다 보면은 그게 다 일련의 행위에 불과하다는 것을 세월이 지나고 많은 차트, 역사 속의 차트를 통해서 우리가 느낄 수 있듯이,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사실 이게 말 그대로 정해진 걸 루틴에 있어 보이지만은 알 수가 없는 거라. 운이 필요한 곳이다. 누구 어느 분야보다는 행운이 필요한 곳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 미혹보다는 내 스스로에 대한 이거에 대한 것이 결국은 이게 행운을 불러오리라 라고 헤르메스, 그죠? 트리스메기스투스는 얘기를 했거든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 행운을 여러분들이 굉장히 끌어당겨 와야 돼요. 이게 된다. 어차피 된다. 어차피 된다. 씨발 내가 안 하면 누가 하냐. 된다. 된다 하면은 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열리지만은 안 된다. 안 된다. 아, 저게 될까 될까 하면은 될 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제가 말하는 게 주식 항상 우리 오랜 제자님 긍정심, 긍정의 항상 비움과 긍정의 힘이다. 비움과 비우지 않으면 채울 수 없고 채우면 또 비워지고 그 반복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안 좋은 걸 비우고 좋은 걸 채워가느냐, 이게 인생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한 주 한 주 또 이렇게 주말 낭만 닥터가 아니라 낭만 싸부죠. 그래서 로또 타점에 대해서 사실 사부는 다 깨우쳤어요. 한 주 만에. 더 이상 공부보다는 이걸 어떻게 수련화시켜서 이제 그 경험치 데이터를 쌓아가느냐, 이거에 들어간다를 보고 있습니다. 미혹에 빠지지 말자는 거죠. 주의가. 미혹에 빠지지 말자. 내가 본 게 확률이 제일 높다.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하는 거죠. 내가 본 첫 느낌이 중요한 거죠. 첫 느낌에 대한 확신을 갖는 거지. 그래서 그 뒤는 다 하늘이 우주가 정해주는 거지. 여러분 우리가 애쓴다고 될 문제가 아니라, 그지? 우리가 애쓴다고 될 문제. 우리는 방향만 잡아주는 거야. 방향타를 잡아주고 그 세력을 올려주는 거라. 주가도. 그지? 번호도 세력들이 하는 거지. 우리가 하늘이 하는 거야. 하늘이. 하늘의 세력이지 번호는. 그죠? 자, 그래서 이 간단한 영상도 너무 짧은 영상이 될까봐 이렇게 주저리주저리 사부가 이 로또 영상을 시작한, 뭐 시작이라고 <laughs> 좀 그런데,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희망적인 이런 즐거움을 남겨준다고 했잖아요. 우리 제자님들이 즐거워하시더라고. 재밌어 하시더라고. 그래서, 몰랐는데 알게 모르게 로또 하시는 분 되게 많더라고요. 제자님들 중에. 그래서, 나는 뭐하고 살았지? 근데 나는 뭐하고 산 게 아니라 한 번을 해도 이 기술을 연마하죠. 기술을. 그죠? 그게 틀린 점이죠. 예, 마냥 행운을 바라지 않는다는 거죠. 노력을 하자. 자, 일단은 좀 이 번호를 좀 압축해 드리고, 여기서 한번 포인트를 한번 볼게요. 자, 요게 1108회, 1109회. 자, 고래바닥입니다. 고래바닥. 요 번호, 고래바닥. 자, 주가가 있어요. 고래바닥이죠? 그죠? 여기 있죠? 그죠? 여기는 가기가 지금 힘들죠? 그죠? 그죠? 얘가, 요게 옥상입니다. 옥상. 그죠? 요게 옥상 아버지, 창공, 창공 아버지죠? 이게 우주죠? 그죠? 우주. 그죠? 자, 우주서 점지해 주는 거예요. 숫자를 점지해 주는데 얘를 해줄까요? 그림자가 너무 많아서 힘들어요. 매물대가 많아서 얘는 점지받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이거 버려야죠. 버려야 된다. 그래서 이 고래바닥 번호들은 나중에 얘들이 옥상, 그죠? 돌파하는 세력 첫 갭이 나오기 전까지는 우리는 거부한다. 미혹에 빠지지 않는다. 그래서 이건 버리시고, 옥상 돌파 첫봉입니다. 옥상 돌파 첫봉. 한마디로 이제 드디어 세력 첫 갭이 된 겁니다. 첫 갭이. 자, 요 번호들 잘 보셔야 됩니다. 옥상 돌파 첫봉. 지난주에는 여기서 옥상 돌파 첫봉이 3개 나갔습니다. 10번, 12번, 그리고 10번, 10번, 아니다. 여기 지난주에는 옥상 돌파 첫봉이 10번, 19번, 33번. 요 3개가 옥상 돌파 첫봉에 나왔습니다. 자, 한마디로 6개라는 숫자 중에 이 45개죠. 45개 중에 6개를 맞추는 게임이잖아요. 이 로또가 행운이. 그죠? 요 중에 3개가 옥상 돌파 첫봉에 나왔대요. 6개 중에. 6개 중에. 요게 지난주에 그 10번, 그리고 12번이 아니라 19번, 자, 33번입니다. 엄청난 일이죠. 그죠? 여러분들 엄청난 겁니다. 자, 그러면은 그리고 그 뭐냐, 어딨냐.
그리고 옥상 아브이 돌파. 옥상 아브이 돌파에서 두 개가 나갔습니다. 두 개. 12, 13번. 12, 13번. 그리고 창공 아버지 돌파에서 한 번 나왔고요. 40번이 나왔어요. 그죠? 이해됐죠? 자, 고래바닥에선 나오지가 않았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비율을 보면은 6개 중에서 옥상 돌파에서 3개 나갔고요. 그리고 아브이 돌파에서 2개가 나갔죠. 2개. 2개. 그죠? 옥상 돌파에서 올라온 거고요. 그리고 옥상 아브이 돌파에 2개 올라옵니다. 한마디 옥상 아브이 돌파 2개 나오고요. 그리고 요거는 창공 아버지. 요 창공 돌파 이상에서 한 번에 나갑니다. 요거 창공 아브이 돌파에서 하나가 나갑니다. 3두로 하나가 나갑니다. 자, 요게 자, 그러면은 이번 주에 그 제외할 숫자, 제외하고 싶은 숫자죠. 뭐 어차피 미혹이니까 뭐 내가 제외하던 뭐하던 내 스스로 하는 거니까. 그죠? 자, 근데 나는 루틴을 갖고 한다는 루틴. 그죠? 우리 제자님들은 미혹에 빠지지 마시고 루틴을 가지고 루틴. 루틴. 자, 압축을 해드리잖아, 압축을. 자, <clears throat> 이번 주, 뭐, 1등을 바라지 마. 뭐, 된다는 보장이 어딨어. 그런 게 아니라, 1,000원을, 만약에 5,000원도 상관없어. 어쨌든 뭐 1,000원, 뭐, 한, 뭐, 담배 한 갑을 긁었다 치자. 근데 그게 담배 한 갑이 나오면 좋고, 뭐, 두 갑 나오면 좋고, 그죠? 어쨌든 행복하잖아. 행복하잖아. 낭만 있잖아, 낭만. 그죠? 낭만 로또죠, 뭘. 자, 그래서 이번 주 제외 번호는 2번, 5번, 7번, 8번, 10번, 11번, 12번, 15번, 18번, 23번, 25번, 26번, 27번, 28번, 29번, 32번, 33번, 30번, 39번, 40번, 44번. 자, 보면은 20번대가 좀 많아요. 그죠? 제외하고 싶은 숫자 중에. 그리고 30번대도 좀 꽤 되네요. 제외하고 싶은 숫자. 그리고 1번대, 10번대, 골고루네요, 골고루. 그죠? 골고루 제외하게 된다. 골고루. 그죠? 제외하게 된다. 자, 그리고 이 제외하고 싶은 숫자를 굳이 일부러 넣을 필요가 없잖아요. 뭐 자동을 긁다 보면은 그 안에 섞여 나오기 때문에 알 수가 없지. 뭐 자동이야, 자동적인 거니까. 근데 내가 직접 선택해 쓰는 입장이라면 굳이 쓸 필요가 없다는 거야, 내 생각에는. 그래서, 압축해서 20개로 압축을 합니다. 20개. 자, 우리가 45개에서 25개 빼고 20개 압축해도 이거만 안 써도 벌써 확률이 3등 높입니다. 3등. 번호 6개 중에 번호 3개만 맞아도 5,000원이죠. 5,000원. 와, 이게 어디야. 담배 한 갑 삽지는데. 막걸리가 3병입니다. 막걸리 2병 반. 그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한 줄의 행복. 야, 그래서 우리 담배 한 갑, 뭐, 아니면 와인 한 병 사 먹자. 이 편의점 가면 싸더라. 와인. 자, 그래서 여기서 20개 중에서 여러분들이 1, 3, 4, 6, 14, 16, 17, 자, 요게 1번부터 10번까지입니다. 그리고 단번이고요. 10번부터 14, 16, 17. 그리고 20번 때는 20, 21, 22, 24. 30번 때는 30, 31, 34, 35, 38. 자, 그러면 여기 보면은 자, 한 곳에 모이면 안 돼요. 뭐든지 몰아채기면 안 됩니다. 숫자는 골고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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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고루. 자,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20개. 와, 압축 많이 시켰네요. 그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딱 해볼만 하다. 해볼만 하다. 아, 자, 그래서 헤르메스 비밀번호. 아, 요거는 이제 플러스 2번호 있잖아요. 이 번호, 플러스, 그죠? 요 번호 하나를 또 한번 넣어보자. 요거는 우리가 이제 고래바닥에서, 고래바닥, 그죠? 고래바닥에서, 왠지 모르게 그림자 돌파 하나 할 것 같지 않나요? 그림자 돌파, 그죠? 그림자 돌파. 왜냐? 얘들이 고래바닥에서 옥상 돌파. 한마디로 이 고래 백가죽에서 옥상 돌파 하는 게 이제 세력 첫 개입, 첫 개입. 여기서 첫 개입이 할 놈이 하나 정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 요거는 우리가 헤르메스 비밀번호를 한번 넣어봅시다. 어떤 게 있을까요? 그죠? 예? 자, 지난주에는 10번대가 좀 많이 몰렸죠. 그죠? 10번대가. 그죠? 그럼 10번 줄에 있지 않을 것 같고요. 10번 줄에 있지 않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보면 20번대가 많이 몰려있네. 20번대가. 그죠? 20번대가 많이 몰려있고, 1번대도 많이 몰려있고. 자, 여러분이 좋아하는 숫자 있나요? 어? 좋아하는 숫자? 어? 자, 좋아하는 숫자가 있을까요? 여기서는, 아, 요거 27번 빼야겠다. 그죠? 27번 있네요. 그죠? 아, 아니다. 지금 뭐한 짓 하는 거냐. 여기가 아니다. 여기가 아니야. 고래 바닥이 아니라, 여기 이제 이번 주 제외하고 싶은 숫자. 요거구나. 제외하고 싶은 숫자. 맞네요. 제외하고 싶은 숫자. 자, 여기서, 요게 제외하고 싶은 숫자에서 하나를, 한번 넣어보자고요. 하나를. 요거. 여기서. 자, 그러면 지난주, 지지난주 나온 숫자 중에서 하나 정도 2월이 된다 칩시다. 2월. 그죠? 자, 여기서 요 숫자 중에서 하나 정도 2월이 된다 치자. 그 숫자를 하나 포함을 해보죠. 자, 어떤 게 좋을까요? 그죠? 19번이 이렇게 내려왔죠. 그죠? 내려왔죠. 응? 내려왔죠. 그죠? 이건 의미가 없어요. 제가 봤을 때 의미 없어. 의미 없고, 아, 요즘 39가 들어갔구나. 그죠? 들어갔네. 에이, 됐다, 됐다. 이걸 하자. 이걸 해. 이걸 해. 이걸 해. 그래서 이 지난주에 여기 10번대에서 10, 12, 13, 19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는 요 14, 16, 17 중에서 하나가 들어가지 않을까. 요 20개 중에서 또 압축을 하는 거야. 그리고 1, 3, 4, 6 있잖아요. 여기서 하나가 들어가지 않을까. 하나, 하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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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요 20개 중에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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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이 정도 둘, 넷, 여섯 글자죠? 둘, 넷, 여섯. 맞죠? 그죠? 자, 요렇게 한번 조합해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4개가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 주에도 이게 2개 이상 나온다고는 좀 약간 예상하기가 좀 힘들어요. 요 중에서 뽑아내야 되기 때문에. 그러나 지금 연속수가 좀 나오고 있어요. 연속수. 그죠? 연속수. 그죠? 연속수. 그럼 16, 17. 요렇게도 한번 해볼 수 있는 거라는 거죠. 요렇게. 요렇게도 해보거나 아니면은 요 중간에는 14잖아요. 14? 그죠? 요것도 한 수가 되겠고요. 이게 근데 여기서 하나. 앞에서 하나. 자, 1346, 1346. 최근에 번호에 보면은 1346 중에서는 제가 볼 때는 요 4나 6, 요 정도 보여요. 4나 6, 요 정도 출발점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여기서는 4나 6, 그리고 여기서는 뭐가 좋을까요? 중간. 이게 홀수주거든요. 홀수주. 홀수에 좀 가깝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자, 그러면 요 둘 중에 하나. 16이나 17. 그죠? 여기서 하나 잡고요. 그리고 압축번호에서는 여기서는 요거죠. 20, 21, 23, 24, 20, 24. 그죠? 24. 응? 여기서 뭐가 좋을까요? 뭐가 좋을까요? 응? 한다면은 지금 여기 10짜리가 많이 나왔죠? 10짜리. 그죠? 10짜리는 이번 주는 짝수니까 빼고 21, 22, 21, 24, 21, 24. 막 요 정도 안에서 선정을 볼 수 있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여기서는 뭐가 좋을까? 여기서는 39는 여기 나왔네요. 그죠? 나왔죠. 그죠?
그리고 여기서 고래 바닥, 옥상 돌파. 자, 옥상 돌파한 게 첫 봉이죠. 그죠? 여기서, 숫자. 세력 첫 개입이잖아요. 지난주에서 여기서 3개 나갔대, 번호가 3개. 자, 그러니까 여기서는 4나 6 정도 보시고요. 1번 단위에서는 4. 4가 첫 번째 돌파했잖아요. 옥상 돌파를. 그죠? 4나 6번째 보시고, 여기서는 옥상 돌파 2개. 여기서 하나 정도. 16에서 17. 여기서 하나 정도. 10번 단위에서는 여기서 하나 정도. 그죠? 그렇게 한번 예상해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20번 단위. 30번 단위에서는 36이 처음 들어왔는데, 여기 기가 너무 세죠. 많죠. 그죠? 압축해볼 동네. 여기서 2개 나갈 거거든요. 요거 포함해서 하나 넣던가, 아, 여기서 2개 정하던가, 이렇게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옥상 돌파에서 첫 번째가 45번이 나갔습니다. 45번. 저는 다음 주 짝수를 안 봐요. 짝수보다는 홀수가 7대 3이다. 이런 느낌 보거든요. 그래서 이 42보다는 45. 45로 여기 있죠. 그리고 한마디 45나 홀수 쪽으로, 여기서 홀수 쪽으로 좀 힘이 닿지 않을까. 자, 그래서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그리고 여기서는 20, 24. 요게 첫 번째 나온 거죠. 옥상에서. 그죠? 요거죠. 20, 24. 자, 그죠? 그래서, 대부분 홀수기 때문에 요거는 요거나 요거. 약간 요게 좀 세 보입니다. 24번이. 요거보다 세 보입니다. 그죠? 그리고 얘들은 지난주에 나왔고, 여기서는 번호에서 요거랑 요거. 요렇게 해서 한번 숫자 1빠따 넣고요. 그 창후 돌파 중에서 신규주가 자주 나오는 게 6번과 7번입니다. 그러니까 4, 6, 7. 요 4, 6, 7. 요 4, 6, 7. 그죠? 얘가 요번에 2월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얘가, 이 친구가 나올 수도 있겠죠. 여기 때는 지금 19번이 이어졌죠? 19번이 내려왔죠? 그럼 여기 때는 7번이, 여기 지금 단수가 없잖아요. 단수. 단수가 하나에서 두 개 들어간다고 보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얘가 내려오던가 아니면은 얘나 얘가 들어오는 겁니다. 요 세 개. 요 세 개 중에 정하면 됩니다. 하나냐 두 개냐 이렇게 보입니다. 하나 두 개냐. 자, 그리고 이제 이해 되셨죠? 영상 끊어야겠다. 그만. 많이 찍었다. 그러니까는 1번 단위, 10번 단위, 20번 단위, 30번 단위, 40번 단위 이렇게 했을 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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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아니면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아니면은 하나, 하나, 그리고 여기, 하나, 셋, 하나. 이렇게 보이고요. 아니면은, 이게 단수입니다. 단수. 그리고 요게, 10번, 20번대, 30번대, 40번대로 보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요거를 둘, 둘 한번 놔보는 거죠. 둘. 둘이고 10번대를 하나, 그리고 20번대를, 10번 좀 봅시다. 여기 안 나왔죠. 20번대가. 그죠? 그죠? 요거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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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하나, 둘, 하나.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러분들 번호가 대충적으로 이제 한, 5장에서 뭐 7개, 그죠? 그 사이. 그러니까, 뭐, 한 돈 10,000원 안짝에서 번호가 대충 감각적으로 추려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로또 영상은, 요거로 벌써 30분이다. 아이, 뭐, 잠깐 떠들으면 30분이야. 25분 떠들었네. 자, 일단 중요한 거는 팩트를 줬습니다. 압축을 해놨고요. 그리고 상단 관계. 우리는 뭘 봐야 되냐? 옥상 돌파 잘 봐야 된다. 주식이나, 이거나 옥상 돌파 잘 봐야 된다. 그리고, 창고가 아부이 돌파. 여기도 잘 봐야 되는데 이거는 자주 나오는 숫자입니다. 자주 나오는데 이미 지난주에도 슥슥이 나왔기 때문에 자주 나온 숫자에서는 좀 요걸 좀 보고 있습니다. 자주 나온 숫자에서는. 요건 나왔잖아. 40번대 나왔잖아. 그러니까 얘 나왔죠. 그죠? 그러니까 얘가 홀수죠. 홀수. 홀수. 그래서 요것도 좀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여튼 여러분들 오늘 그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나요? 이거는 그리고 처음 보는 분들은 뭐 저는 처음 보는 뭐 로또에 관심이 있어서 처음 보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찍는 게 아니에요. 기존 우리 제자님들, 구독자님들 주식하시잖아. 근데 피로하시잖아. 한 주 내내 주식 공부하시니라 피곤하셨잖아. 에휴, 주말만큼은 돈 1,000원이라도 그냥 로또 한 줄 이왕지사 그냥 자동에 맡겨놓지 말고 사부가 딱 압축을 해드리고 이런 감을 드리니까 영적인 걸 드리잖아. 그리고 또 콕콕 찍어서 한번 또 알아. 5,000원짜리 번호 3개 맞을지 얼마 좋아요 기분, 그죠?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그리고 로또 그리고 주식 어차피 평생 해야 될 거잖아요. 그래서 함께 하실 분 언제든지 문자 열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불쌤 전화번호는 감사합니다. 불기둥이었습니다.